시골에 농막을 봤는데 삼 미터, 육 미터 그렇게 노는데 내가 볼 때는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그건 다시는 그야말로 비닐하우스 지어가지고 잠시 피하는 것 뿐이지, 어, 지금처럼 집값이 비싸고 인구가 없고, 어, 교육은 정시로 확대돼 가지고, 정시로 확대되면 촌에 살아도 아무 문제가 없거든. 그래서 경유에서는 집을 어떻게 지어야 하느냐. 일단은 농촌 인구를 늘려야 된다는 거고, 그다음에 수도, 전기, 물을 공급할 수 있게끔 하고, 살만한 곳에서 농사 지니까 이것도 쉬울 거야 아마. 그 다음에 혼자 살든지 부부가 살든지 아니면 자녀 한두 명 데리고 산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 논이나 밭에 허용하시라. 농금 땅을 조금 더 높이면 되니까, 그 뭐 한 두 차, 세 차 아니면 네 차만 높이더라도 올라가니까, 올리고 난 다음에 콘크리트 치면 되니까. 그 집은 어떻게 지느냐. 폭 삼 미터, 기, 길이 육십 미터, 이게 농막 지라고. 폭 삼 미터, 길이 육 미터. 농막을 이렇게 지라고 현재 유튜브에 많이 뜨는데 내가 볼 때는 그게 아니야. 폭 오 미터고 길이 구 미터까지 해야 돼. 집 높이는 최대 육 미터. 이렇게 하면 이 층이 가능하고, 그렇게 하면이 어, 뭐 도시에서 이, 삼억 밖에 없다, 아니면 삼, 사억 밖에 없다 해가지고 나는 농수 가, 가고 싶다, 그런 사람은 밭 좋은 거 사가지고 어, 터잡아서 집을 지을 수가 있어. 그 내가 아주 괜찮아요. 근데 차는 시골에 공동 마을이 있으니까 그것을 주차하면 되는 거고.